잠깐 저희부터 좀 해도. 저희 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김현정입니다. 다 망쳤다는 김건희의 분노, 헌정 파괴보다 내 계획 무산이 더 중요했습니까? 내란 특검이 벗겨낸 12.3 불법 비상계엄의 민낯은 참담합니다. 특검에 따르면 김건희는 계엄 선포 후 윤석열에게 너 때문에 다 망쳤다며 격분했다고 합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부부싸움의 치정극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자신의 생각대로 주무르려 했던 윤석열 정권의 V0이자 오만방자했던 그림자 권력의 자백입니다. 군합발이 국회를 짓밟고 헌법이 유린당했던 현실 앞에서 김건희의 머릿속에는 국가도 국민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내 계획이 틀어졌다는 사적인 분노만 있을 뿐입니다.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김건희는 도대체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까? 경복궁 근정전 어좌에 앉아 왕을 꿈꿔왔던 계획이었습니까? 권력을 사유하다 못해 영원한 독재 권력을 꿈꾸며 헌정 질서마저 자신의 안위를 위한 부속품으로 여긴 삐뚤어진 사고야말로 이번 내란 사태의 또 다른 몸통입니다. 국민들은 김건희가 그토록 지키려 했고 망쳐버렸다고 한탄한 그 추악한 계획의 실체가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헌법을 파괴한 내란수괴 윤석열과 국정을 농단한 김건희의 추악한 민낯과 범죄 행위들을 끝까지 밝혀내 반드시 역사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대안 대신 말꼬투리만 찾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 업무보고 과제를 후속 입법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대통령의 업무보고를 두고 연일 비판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정책도 대안도 아니고 심지어 비판이라고 봐주기도 어려운 말꼬투리 잡기일 뿐입니다. 국민의힘의 행태는 비를 기다리며 북을 두드리는 인디언 기우제처럼 대통령의 발언 하나하나를 꼬투리 잡아서 반사이익을 얻겠다는 헛된 기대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업무 보고는 유능과 소통의 상징입니다. 보고는 숨기지 않고 과정은 공개하며 질문은 현장에서 던지고 답은 실행으로 받겠다는 의지입니다. 국민 앞에서 정부가 무엇을 보고받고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검증받겠다는 것은 국민주권정부라는 말을 행동으로 증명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반면 윤석열 정권이 남긴 것은 무능과 불통의 기억, 그리고 오후 대통령 업무 보고 후 술시로 회자되는 술자리뿐입니다. 그 후과는 국민들이 고스란히 감내해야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자신들이 여당이던 시절 책임은 회피하고 소통은 닫고 논란은 남 탓으로 넘겨왔던 윤석열의 입국 딱 했던 것부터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업무보고 과정에서 드러난 과제는 민생뿐 아니라 정부 운영의 기본부터 바로 세우라는 요구였습니다. 낙하산과 알박기, 책임 회피와 같은 관행이 반복된다면 어떤 정책도 현장에서 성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민주당은 업무보고의 과제가 실제 변화로 이어지도록 후속 입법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말이 아니라 결과로 국민 앞에 증명하겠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에도 당부합니다. 꼬투리만 잡으려는 국민의힘의 태도 자체는 국정 발목 잡기로만 비칠 뿐입니다. 지금 야당이 할 일은 조롱이 아니라 대안 경쟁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